제가 오늘 김밥을 먹었었고 제가 처음으로 인가 매점을 가봤어요. 원래 막 크게 갈 생각도 없었고 그냥 별 생각이 없었는데 요즘 인가 아이돌 선배님들께서 인기가요 매점 영상들을 업로드하는 걸 보고 와, 나 진짜 꼭 한번 가보고 싶다 해서 오늘 가봐서 가서 짜파게티도 음, 스팸까지. 음. 샌드위치, 샌드위치도 먹었어요. 샌드위치인데 샌드위치 빵이 있고 가운데 엄청 두툼한 돈가스가 있더라고요. 샌드위치인데 이렇게 큰 돈가스가 있어요. 겨자 소스도 이렇게 주시고 진짜 신기했어요. 그리고 되게 인기가요 매점 주인분님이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착하셔가지고 서비스도 받았어요. 이거 아니야?